갖다 놓은 순간 1, 2, 3, 4, 5 이렇게. 그 무슨 꼬월 같은 게 있었는데 음식에 그걸 열심히 먹어서 먹으라니까. 보여? 네. 이 동작을 보는 거예요. 성엽이가 가끔 공이 왼쪽 가는 게 백스윙이 바깥으로 가. 이 벙커를 할 때. 이든아, 더 때려라. 앞에 빨리빨리 가야지. 너 축구 안 맞는다. 좋아.
그냥 일어나서 네. 일단 한다. 일단
옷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남자들 불필요하잖아요.
지금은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저 지금 여기 아침 먹을 때 수저랑 젓가락 놓고 있어요. 근데 당번이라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학생도 같이 당번.
네.
아.
그대로 그냥 사면 된다. 고민하지 마라. 충분히 이미 전문가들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이 새벽부터 웬일로? <laughs>
프로님 진짜 아니 꿈나무 친구들보다 하루를 더 일찍 시작하시네요.
네, 얘들보다 한 1시간 전. 레디?
네, 준비됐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뛰어보면 공기가 되게 맑아요.
아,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걸 매일 하니까 애들을 따라하는 거예요. 그 짐을. 힘들어서 못해요. 이런 거 안 해놓으면.
진짜 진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아침에 일어나면 식사하고 독서를 합니다. 30분간 성경을 읽든지 자기의 책을 가지고 오든지 그렇게 되면 8시 35분에 이제 훈련장으로 이제 가게 되죠.
처음에는 소수로 뽑았어요. 뭐 2명, 3명 이렇게 하다가 점점 그 원하는 그 학생도 많았고 당시에 또 선수들도 층이 더 높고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재단 동계훈련을 템파로 처음 왔을 때 3명인가 4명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점차 점차 이게 늘어나면서 지금은 평균 8명, 9명이 매년 이렇게 훈련하고 재단에서 커가고 있죠. 재단을 시작할 때 원칙이 저같이 돈이 없고 재능은 있고 또 기회를 잘 잡지 못하는 친구들 위주로 뽑아서 하자라는 기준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토가 나온 게 우리 아이들을 위하고 우리 사는 지역을 위하고 우리 사는 미래를 위해서라는 모토를 가지고 시작을 한 겁니다. 골프의 가장 중요한 게 그립하고 스윙 플레인이에요. 벙커를 할 때 모래를 때려야 되는데 이 훈련을 하지 않으면 때릴 줄 몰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모래를 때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요 안에는 모든 스윙의 기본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훈련이에요.
어떻게 때려야 되나요?
우리가 못질할 때 망치가 조금만 이게 각이 비껴나면 못이 튕겨나가잖아요. 그래서 때릴 때는 정확하게 이렇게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잘 맞으면 소리가 잘 나고 조금 늦게 풀리거나 빨리 풀리면 소리가 안 나요. 앵글 본다. 소리 앵글 안 나오면 퇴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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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봐봐. 여기서 이 내려올 때 요거 이렇게. 어? 이든아, 더 때려라. 앞에 빨리빨리 가야지. 너 속도 안 맞는다.
오전 운동은 이유를 막론하고 전원 다 벙커에서 훈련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저희가 데이트라고 해서 조용히 저 멀리 데려갑니다. 데이트의 불림을 딱 받으면 아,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구나 압니다. 스윙이든 뭐든. 근데 그립도 이상하게 잡고 스윙 플레인도 이상하게 하고 연습도 게을리하고 틀도 안 만들어 놓으면 그게 다 흔들려.
아, 여기서 살짝 이렇게 틀어져서 내려온다 하면 이걸
흔들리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충분히 쉬었지? 너그 서인은 빨리 숙제하고 와.
네.
아, 데이트는 뭐 그런 데이트가 아니고 좀 멀잖아요. 좀 먼 곳에는 스윙 틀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핵심 훈련이 있어요. 그래서 훈련을 가자. 훈련 가자 하면 애들이 마음이 막 너무 무거워지니까 나랑 데이트 갈래 그러면 다 따라와. <laughs> 그래서 이거 데려놓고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윙의 아주 기본적인 틀을 딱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이 친구들 데리고 와서 이제 하는 거예요. 봐봐, 이게 스윙의 틀이 바뀌려면 이 몸의 등에 있는 근육이 쉽게 말해서 조각조각 쪼개져야 하잖아. 근데 골프채보다 얘가 10배 정도 무거워. 그러니까 일반 골프채 가지고는 그 조각조각 내기가 어려워. 왜? 가벼우니까 채가. 그러니까 예전 스윙을 계속 하는 거야. 느낌이 없이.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런 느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좋아. 나이스. 스윙을 백스윙을 해보면은 꼬이는 게 틀리지. 네. 그러니까 기억을 하는 거야, 더 빨리. 그래서 딱 찍어보았더니 이게 틀이 다 나온 거야. 그걸 가지고 이제 임팩트를 하면 이게 정확하게 돼. 이게 얼마나 무거운데 만약에 너그 스윙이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이게 다 처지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고 내려올 때도 타이어치기를 하고 스윙이 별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다 내려가고 거기서 딱 골라가지고 안 되는 친구들은 남게 해서 될 때까지 합니다. 여기 잘 왔지, 그러니까.
왼쪽으로 안 갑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그렇게만 해라 오늘. 프로님 있는 데에서 칭찬받고 싶은 거야, 애들이. 너 되고 있어. 그렇게만 해. 이 말을 듣고 싶은 거야. 근데 그동안 애들이 그런 칭찬을 못 들은 거야, 보면. 너는 왜 그 공을 그따위로 치냐? 왜 공이 이렇게 밑으로 가냐? 야, 거기서 왜 아이언치 드라이브 쳐가지고 오비 냈냐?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스코어를 왜 그렇게 했냐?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야. 못해도 좋아. 근데 이렇게만 해봐. 이렇게 해주면서 칭찬해주니까 얘들이 거기에 너무 기쁜 거야. 그러니까 좀 힘들어도 참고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변한. 네. 저희들 재단의 이 특징은 위에 있든 밑에 있든 막내든 대선배든 관계없어요. 모두가 같은 프로그램 안에서 훈련 프로그램을 이해하고 그 이해하는 것 중에 서로 봐주고 서로 공유하는 똑같은 서클로 돌아가니까 헷갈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같이 발전한다. 좀 삐뚤어 가는 애들도 잡아주고 이런 것들이 되게 보기 좋아요.
한국이 추워서요. 아이들이 겨울에는 한국서는 훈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골프 선수들이 뭐 아마추어든 아니면 프로 선수든 한국 겨울에는 이렇게 동남아나 뭐 뉴질랜드나 미국으로 훈련을 오는데, 저희 역시 중국에서 훈련을 해왔었습니다. 한국 겨울에도 날씨가 따뜻해서 그 광저우에서 저희가 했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1년 할 거를 만들고 또 뜯고 만들고 뜯고 이거를 하고 있는 중에 코로나가 발생해서 우리가 아마 한 달 반 정도, 한 달 정도 남겼나 그래요, 기간이. 그래서 다 이제 철수를 해야 되는 상황, 한국으로. 그런데 저의 와이프가 아니다. 거기서 미국으로 다 데리고 와서 집에서 묵고 자고 여기서 훈련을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가야 된다 해서 5년 전에 광저우에서 미국으로 오게 된 겁니다.
오후 훈련은 벙커와 클레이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벙커가 어느 정도 되는 친구들은 클레이장에 와서 테스트 해가지고 되면 머무르고 안 되면 본인들이 알아서 벙커로 갑니다. 처음에 골프를 시작할 때, 완도에서 시작할 때 그 바닥에 공이 너부러져 있는 거를 저 끝으로 쳐내면서 내가 느낀 타법이 지금의 클레이가 탄생한 거죠. 테니스장 거기에서 공을 치는데 오, 이게 맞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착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재단을 설립하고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테니스 대회를 본 거죠, 제가. 근데 자꾸 클레이 코트, 클레이 코트 그러는 거예요. 그 아나운서가. 클레이 코트는 누가 강하고 누가 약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해. 그래서 야, 저게 뭔데 클레이라고 하냐, 이게 매니저가 있을 테니까. 아, 저거는 그 테니스 코트 까는 그 흙을 클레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황토 같은 건데 딱딱해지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 그래서 아, 저 클레이 구해야 된다. 저걸 깔아야지 내가 연습하는 게 된다. 왜? 완도에서 그걸 이미 알았으니까. 그래서 클레이라는 게 탄생한 거예요. 뭐라고 그랬지 내가? 걸리잡 잡고.
스윙 플레인, 스피드 파워 밸런스.
그렇지. 그거는 이제 나중에 크면서 다 되니까 이 두 개만 잘하고 있으면 돼. 알았어? 개판을 하고 있으면 너 다음부터 못 와. 알았어? 오늘 형아들하고 치는데 경기에 방해되게 막 하면 안 돼. 응? 근다고 너무 말하고 있으면 너 화는 것 같으니까 말도 적당히 하고.
그러면 학생들까지 다 봐주시고 그 다음에 또 뒤에서 또 혼자 연습하시고 하면은 2배 이상 힘드실 것 같은데.
봐주는 게 더 쉽지. 가만히 서가지고 보니까. 코치가 쉽더라고, 해보니까.
그리고 또 보니까 그래도 아까 보니까 또 시범을 계속 보여주셔야 되니까.
현역은 어려워. 그러니까 항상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몸을. 그래서 애들이 몸 풀기 전에 나는 이미 다 풀어놔야 되고, 시범 보일 때는 잘 쳐줘야지 애들이 아니까. 그래야지 그 이제 모델을 삼고 그걸 이제 쫓아가는 거니까. 그래서 시범 보일 때는 긴장해요. 저도. 잘못 치면 애들이 마음속으로 비웃으니까. 겉으로는 못해도. 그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4시부터는 본격적으로 다 칩니다. 쳐서 반반씩 팀을 나눠가지고 꼭 테스트를 합니다. 즉 말해서 뭐 벙커 정리도 해야 되고 공도 줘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쓰레기통도 버려야 되고 집에 오면 설거지도 해야 되고 밥도 날라야 되고 채도 닦아줘야 되고 신발도 닦아줘야 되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그거를 진 팀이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순간적으로 이건 어떤 토너먼트 가는 것보다 pressure가 더 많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공을 손으로 집으려면 알거든요. 본인들이. 절대 집으면 안 된다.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예, 그게 절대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골프니까 아주 본인들도 미치고 환장할 일이죠. 똑바로. 자,
아, 나 프로님 드라이버 깨졌어요.
깨졌어.
네.
살살 쳐야지, 이놈아. 그렇게 막 조잡으니까 깨져버리지. 채 넣고 짐으로 와라. 힘들어, 힘들어. 예, 애기들하고 하려니까. <laughs>
그래도 끝까지 다 해주시네요.
예, 해야지 또 애들이 또 정신 차리고 하니까. 할만해요, 근데.
할만하세요.
예, 옛날 역도할 때 또 생각나고.
아.
예. 아, 이런 나이 때 했으니까. 예, 재밌어요. 골프로 생겨진 근육도 필요하고 평상시에 우리가 쓰지 않지만 비축, 그러니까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는 방법은 workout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닝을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짐에 가가지고 전원 다 이제 1시간 동안 짐 프로그램 통해서 몸을 다시 재충전시킵니다.
함께 하는 것이 효과가 정말 100% 200% 효과가 나온다. 추워도 같이 춥고 더워도 같이 덥고 현장에서 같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 불평이 없는 거예요. 추우면 나는 클럽하우스 가 있고, 네? 뭐 얘들 연습하고 있는데 나는 없어지고 그러면 애들도 금방 알죠. 그래서 이건 철칙으로 제가 이제까지 동계훈련 하면서 단 한 번도 애들만 댕그라니 놔두고 저만 뭐 어디 가서 연습하고 오고 이러진 않아요.
정민아 많이 먹어라.
네, 나 이걸 가져갑니다.
큰 거 줄까? 그래, 좋아. 쟤도 많이 먹어라.
먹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올림픽 언제예요? 동계올림픽.
골프라는 게 결코 실력만으로 되지 않고 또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해야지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어떤 그런 거를 많이 깨닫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골프 꿈나무들도 동계훈련에 있는 동안 최프로님으로부터의 어떤 기술뿐만이 아니라 삶에서의 모습, 스스로 건강한 그런 마음, 또 이 골프 선수로서 정말 본인이 잘 되고 인기와 명예를 얻는 것이 아니라 이 골프를 통해서 이 사회에 기여하는 바가 무엇인지 어떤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그런 시간으로 저는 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도 똑같은 거예요. 위에서 보면 이 S가 보일까 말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최경주 프로님 항상 건강하시고요. 앞으로도 저랑 함께 동계훈련 쭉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항상 마음속에 고마움밖에 없는 것 같아요. 프로님한테는. 저에게는 골프 인생으로 있어서 최경주 프로님이 구세주 같은 분이고
저를 많이 챙겨주시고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저를 믿고 뽑아주신 최경주 이사장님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사랑합니다.